안녕하세요. 오늘도 편안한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살면서 크고 작은 갈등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선 공정한 판단이 필요하죠. 하지만 공정한 판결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히 법대로 처리하는 것만이 공정한 것일까요? 오늘은 탈무드 속 한 가지 이야기를 통해 공평한 판결의 의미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차 한 잔과 함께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공평한 판결의 의미. 어느 날 두 사람이 재판관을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말했습니다. 재판관님, 저 사람이 제 소를 훔쳐갔습니다. 저는 분명히 제 눈으로 봤고 소가 사라진 날 저 사람이 소를 끌고 가는 걸 본 사람들도 있습니다. 소는 제 것입니다. 돌려받아야 마땅합니다. 두 번째 사람은 즉시 반박했습니다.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이 소를 길에서 발견했습니다. 아무런 표식도 없었고 주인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데려온 것뿐입니다. 이 소는 제 것입니다. 재판관은 두 사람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생각에 잠겼죠. 사실만 놓고 보면 첫 번째 사람의 주장에도 일리가 있었고 두 번째 사람의 말도 완전히 틀렸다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재판관은 말했습니다. 우선 이 소를 마당에 풀어놓아 봅시다. 두 사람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소를 마당에 풀어놓았습니다. 소는 처음엔 조금 머뭇거렸습니다. 하지만 이내 천천히 첫 번째 사람에게 다가가더니 그의 손을 핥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던 주인을 만난 듯이 말이죠. 재판관은 그 모습을 보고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이 소는 이미 자기 주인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소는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두 번째 사람은 억울한 표정을 지었지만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재판관은 그를 조용히 불러 말했습니다. 진정한 공평함이란 단순히 법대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찾아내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법이란 때로는 문서나 증거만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공정함에 대한 깊은 의미를 던져줍니다. 우리는 종종 형식적인 법과 규칙만을 따지는 것이 공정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공정함이란 단순히 법의 조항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본질적인 가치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이와 같은 일이 자주 벌어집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우리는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지고 갈등을 겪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우리는 법과 규칙을 앞세워 상대방을 설득하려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어떤 배경이 있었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눈에 보이는 증거보다 더 확실한 것은 진심일지도 모릅니다. 재판관이 소의 행동을 통해 진짜 주인을 찾아냈듯이 우리도 사람들의 말과 행동 속에서 진실을 발견해야 합니다. 누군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다면 단순한 규칙 적용이 아니라 상황을 깊이 들여다보고 진심을 살펴야 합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단순합니다. 법과 원칙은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사람들의 진심과 상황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공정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이러한 자세를 가져보면 어떨까요? 가정에서, 친구 관계에서, 혹은 직장에서 우리가 내리는 결정이 단순한 법과 규칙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한 공평한 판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 의견이 맞다고 주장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진짜로 옳은 것이 무엇인지 고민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 사회도 조금 더 따뜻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곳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을 줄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매일 크고 작은 선택과 판단을 내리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조금 더 따뜻하고 공정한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우리의 삶도 더욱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하고 행복한 순간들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